안녕하세요. 믹솔로지스트 김봉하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의 식재료를 활용해서 칵테일 네 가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그 중에서 jeju 한라, jeju 한라 칵테일은 한라산을 상징하는 자연의 내음과 녹차의 새순을 그대로 담은 칵테일입니다. 다음은 제주향 칵테일입니다. 제주향 칵테일은 천혜향과 제주의 생강을 그대로 담은 시원하고 알싸하고 매력적인 칵테일입니다. 다음은 제주 진토닉입니다. 자연의 은은한 풍미와 달콤한 제주의 감귤류의 풍미가 느껴지는 제주 진토닉입니다. 마지막 칵테일은 제주 유채 칵테일입니다. 달콤한 디저트와 시원한 셔벳 형태로 제주의 특별한 감귤류의 풍미와 시원한 느낌의 맛을 지닌 칵테일입니다. 자, 저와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막자 사발에 봄베이 사파이어를 한 잔 정도 넣습니다. 녹차의 새순만 골라서 발효시킨 세작 분말입니다. 그리고 어, 제주도에서 나오는 토종 꿀에다가 jeju 특유의 감귤류의 어떤 어, 풍미가 담긴 감귤 꿀입니다. 그리고 레몬 반 개의 즙을 짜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담긴 재료를 막자사발로 가볍게 감귤 꿀과 세작 분말 그리고 봄베이 사파이어의 풍미가 은은하게 혼합이 되도록 천천히 저어서 섞어줍니다. 쉐이커에다가 이렇게 혼합한 재료를 그대로 담습니다. 쉐이커에다가 얼음을 담고 혼합된 재료들을 그대로 shaking을 합니다. 칵테일 글래스의 내용물을 여과해서 그대로 담습니다.
한라산 산자락을 표현하는 큰 얼음을 이렇게 담아주고 녹차의 새순을 그대로 올려줍니다. jeju 한라 칵테일입니다. 네, 이번에는 jeju 향이라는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주에는 아름다운 향을 머금고 있는 식재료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천혜향과 그리고 제주도에서만 나오는 jeju 특유의 생강, 그리고 시원한 민트의 풍미가 담긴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믹스통에다가 봄베이 사파이어를 삼십 밀리리터 넣습니다. 손질된 생강 한쪽을 넣습니다. 그리고 천혜향 주스를 구십 밀리리터 넣습니다. 라임 반 개의 즙을 잘라서 넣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블렌더로 가볍게 갈아내줍니다. 자, 이렇게 긴 유리잔에 민트를 한 움큼 넣습니다. 그리고 조각 얼음을 가득 채웁니다. 잘 갈아낸 재료를 거름망을 통해서 걸러내줍니다. 민트의 시원한 풍미가 혼합이 되도록 충분히 섞어줍니다. 그리고 얼음을 조금 더 가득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시원한 민트나 허브 종류를 보기 좋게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자, jeju 향입니다. 자, 이번에는 jeju 진토닉입니다. 제주의 매력적인 감귤류의 풍미와 청량감이 깃든 진토닉 칵테일입니다.
먼저 와인잔과 같이 생긴 칵테일 글래스에 얼음을 가득 채웁니다. 얼음과 잔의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충분히 저어줍니다. 얼음이 녹은 물을 가볍게 따라냅니다. 봄베이 사파이어를 삼십 밀리리터를 넣습니다. 천혜향 또는 한라봉으로 만든 잼을 한 스푼 넣습니다. 라임 반 개의 즙을 짜서 넣습니다. 천혜향 잼과 그리고 내용물이 충분히 혼합되도록 가볍게 혼합해 줍니다. 얼음을 가득 채웁니다. 토닉워터를 팔 부 정도 채워줍니다. 가볍게 저어준 다음 천혜향 껍질로 연출합니다. jeju 진토닉입니다. 자, 이번에는 jeju 유채 칵테일입니다. 제주에는 향긋한 유채꽃이 있습니다. 이 유채꽃과 제주의 시트러스한 감귤류의 풍미를 어, 셔벳처럼 즐기는 그런 칵테일입니다. 먼저 이런 큰 볼에 봄베이 사파이어를 삼십 밀리리터 넣습니다. 감귤 주스를 삼십 밀리리터 정도 넣습니다. 레몬 반 개의 즙을 짜서 넣습니다. 제주도에서만 나오는 유채꿀입니다. 유채꿀을 기호에 따라서 십오 밀리리터에서 이십 밀리리터 정도 넣습니다. 가볍게 저어줍니다. 저는 액화질소를 사용해서 셔벳을 만들 텐데요. 여러분들은 냉동실에다가 보관해서 긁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샤벳을 글래스에 예쁘게 담아줍니다. 감귤류의 잎이나 허브를 이용해서 가볍게 연출하면 jeju 유채 칵테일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jeju 식재료를 이용해서 제주 푸드 앤 와인 페스티벌과 함께 jeju를 대표하는 네 가지 칵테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주도에서 여러분들 집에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